시작.
안녕하세요. 준수 채널이에요.
자,
근데 오늘은 저희가 할머니 집에 갔다
뭐 했습니까?
왔어요. 저희들은 밥 먹고 와서 뭐 먹을게요?
응.
뭐 먹을게요? 뭐 먹을게요?
<laughs>
뭐 먹을게요?
음,
바로바로 핫도그 먹었습니다. 오늘 저희 식구 중에서 고모를 만났어요.
응. 고모하고 또 누구 만났어?
또 고모부랑 현숙이와
응. 현성이 누나.
현숙이 누나 만났어요.
응. 현성이 누나는 지금 키가 엄청 크죠?
한 몇 살이지 현숙이 누나?
현성이 누나가 고등학교 1학년이니까 17살이네요.
17살? 아빠보다 더 나이 많아?
아빠보다 나이가 없죠.
그럼 근데 왜
키가 근데 아빠보다 더 커요. 누나가 지금 모델 학원을 다니고 있어요. 우리 현성이 누나 모델 학원 모델 잘 될 수 있게끔 화이팅 한번 해줘요. 준수 채널에서. 아이 보고 똑바로 해주세요.
화이팅!
보고.
화이팅!
자, 우리 준수가 기를 모아서 화이팅 해주세요.
화이팅! 근데 우리 아빠 근육 있는 것 좀 보여줄까요?
없어요 그냥.
엄청 단단해요, 근데.
자, 화이팅 해주세요. 자, 이제 오늘은 여기서 끝을 내겠습니다.
아, 잠깐만요.
네.
그게 빠먹은 게 있잖아요.
뭐?
모르실 거예요?
뭐예요? 자, 우리 뭐 해야 되죠?
네. 그거 구독과
좋아요
알림 설정까지
눌러주세요. 안녕 해줘. 끝.